안녕하세요. LA아줌마 소피아입니다. 오늘은 1월 31일 금요일입니다. 1월 31일, 3월 31일 그렇게 31일이 사실 귀하잖아요. 1년 동안 그렇게 몇 번 없는 31일인데 배스킨라빈스에 가면은 <laughs> 미국은 그렇습니다. 한 scoop 아이스크림이 1불 75전인가 79전인가 그래요. 그래서 1불 80전 이내로 아이스크림을 하나 먹는 거가 어떻게 보면 소확행이거든요. 저는 31일이기 때문에 아이스크림을 이따 먹으러 갈 거고요. 오늘 아침 일찍부터 저는 움직였습니다. 그냥 진짜 세수하고 이빨 닦고 로션 바르고 아시죠? Moisturizer 바르고 그리고 아이크림 바르고 그 다음에 선블럭 바르고요. 그리고 바로 9시 정도에 나가서 이제 마켓을 보고요. <laughs> 그리고 애슐리랑 같이 나가서 이제 브런치까지 먹고 그러고 들어왔는데 이제 11시가 좀 넘은 거예요. 하루가 너무 길어지고 productive한 하루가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사온 장본 거를 여러분들한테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마켓 본 것들 비디오를 몇 번 올렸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이 비디오 기대되시면 엄지척 눌러주시고 제 채널 구독하시고 그럼 지금부터 <laughs> 제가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가끔 가다가 고기를 아예 되게 재워놓은 거를 마켓에서 사갖고 오긴 합니다. 근데 만약이라도 오늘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 못 먹거나 내일 못 먹거나 그러면 사실 3일째 가면 생고기를 냉장고에 넣어놓는 게 그렇게 좋은 그게 아니더라고요. 상태가 좀 많이 변질이 돼가지고 딱 맛있게 조미를 해놓은 고기를 사오기가 주저될 때가 많은데 제가 아는 분이 이 컴퍼니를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오모나라고 사실 영어로 썼는데 이 회사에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발음하는 거냐고 <laughs> 그랬더니 어머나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분이 미국에서 만든 컴퍼니예요. 그래서 어머나 바베큐. 이 회사에 네 가지 고기가 있는데 네 가지 고기를 제가 직접 다 주문을 해가지고 받아봤습니다. 이거는 Spicy Marinated Chicken. 요거는 제육하고 맛이 같은 건데 제가 제육은 얼린 거 지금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Spicy Marinated Pork. 그래서 제육볶음하고 다. 근데 뼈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매운맛이 있고요. 요거는 beef ribeye 그리고 beef short rib 네 가지를 다 먹어봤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사실 이걸 먹었기 때문에 이걸 킵을 하고 있지 않았는데 제일 기대했던 게 이 매운맛이었거든요. 맛있게 한다고 막 양파랑 양배추를 또 양껏 잘라서 넣었더니 좀 맛이 싱거워진 거예요. 그래서 그냥 고기를 해가지고 먹는 게 나을 것 같다는 <laughs> 저의 피드백을 드리면서 바짝 해가지고 오늘 그냥 고기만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불고기에 제일 기대를 안 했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에 먹었거든요.
근데 우리 가족 모두 불고기가 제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에 경험이 있기 때문에 불고기에는 따로 야채를 가미하지 않고 그냥 고기만 구워봤는데 좀 불고기가 약간 바짝하게 구워지면 좀 맛있잖아요. 이거 양념이 살짝 타지는 않지만 탄 듯한 그런 맛이 나면서 불맛. 그래서 저는 이 불고기가 제일 맛있었고요. 저희 남편은 그래도 불고기, 갈비가 소고기가 더 맛있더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주문했을 때 사실 에피소드가 있는데
지금 이 박스를 보고 사실은 좀 놀랐어요. 제가 뭐 치킨을 오더를 하면서 잘 포장해서 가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laughs> 얘기는 들었지만 이렇게 잘 포장이 돼서 올 줄 사실 몰랐거든요. 그리고 제가 mailbox가 있어요. 모든 그 제품들이나 웬만한 것들은 다 이제 그쪽으로 오더를 주소를 받는데 거기로 토요일 날 온 거예요. 이게 토요일하고 일요일을 이게 어디에 땡가서 혹시 있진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perishable이라고 그러니까 그 mailbox에 냉동고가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두꺼기가 인치로 2인치 정도, 2인치가 넘는 것 같고 아직도 이게 냉동된 상태로 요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아이스가 없어지지 않은 ribeye로 불고기. 귀찮아서 요즘에 굉장히 게을러져서 이렇게 다 된 거 사다가 먹긴 하는데 이렇게 뭐 단디 만들어가지고 오면 너무 좋죠. 여기도 지금 다 안에가 아직 얼은 상태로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행이네요. 한여름에도 다 녹지 않을 것 같아요. 갈비, 이것도 제육. 밑으로 갈수록 점점 더 찬기가 매운 양념한 그 닭이고요. 이제 밑에는 얼음이 있겠죠? 여기 이렇게 한 조각 아주 얇게 남아있을 정도로 되게 차갑네요. 드라이 아이스에 넣어서 이렇게 포장이 돼서 왔습니다. 이게 오다가 좀 변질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하시는 분이 있다면 참고를 하시라고 제가 열면서 저도 처음이지만 봤고요. 지금 제가 오더한 데는 어머나 어머나 <laughs> 어머나 코리안 바베큐라는 이제 한인이 만드신 미국 내 기업입니다.
제가 아는 분이 이거를 추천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찌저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10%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쿠폰 코드를 제가 회사랑 얘기를 해서 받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이 주문을 하시면서 MTT, 제 MyTopThings잖아요. 그래서 MTT를 할인 코드를 넣으시면 한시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주문을 하실 때 할인을 받으시면서 주문하시면 되고요. LA에 계신 분들은 워낙 또 한국 그 마켓도 가깝고 직접 해 드시기에 재료들이 주변에 풍부히 널려 있기 때문에 괜찮지만, 혹시라도 미국 전역에 어디 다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아, 내가 진짜 한국 음식이 먹고 싶은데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런 거 하나 주문을 해서 냉동실에 넣어뒀다가 해동을 해가지고 그냥 불판에 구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오늘 냉동고에서 조금 전에 갖고 올라온 거기 때문에 아직도 냉동된 상태에 그대로 있고요. 이 두 명이 먹기에는 조금 넘치고 세 명이 먹으면 딱 적당한 정도로. 그래서 저는 이제 깻잎하고 상추를 사다가 또 파무침을 해가지고 그렇게 같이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장본 거 쭉 하기 전에 또 여러분들한테 지난 한 1, 2주 동안에 제가 이걸 야금야금 먹고 <laughs> 있었거든요. 그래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너무 무거워. 지금 이렇게 무거운 가방이 제가 지금 3개가 있어요. 3개가 있고 제가 오늘 간 데는 가주마켓입니다. 코리아타운의 마켓, 한인마켓, 크다란 슈퍼마켓이 정확히 요즘에 세보진 않았는데 한 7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7, 8개. 근데 그 중에서 가주마켓을 잘 가는 이유는 여기서 만든 반찬이 맛있어요. 저희가 댓글에 어떤 분이랑도 그 얘기를 했지만 반찬을 해놓은 것들이 맛있는 데가 있고 어떤 데는 조금 신선하지 않고 어떤 데는 맛이 없고, 그리고 집에 갖고 와서 먹다 보면 이게 3일, 5일 뭐 이렇게 단계적으로 좀 신선한 음식은 조금 더 오래 가고요, 반찬이. 그리고 그렇지 않은 거는 금방 가는데 가주마켓 음식들은 하여튼 신선해요. 그래서 저는 <laughs> 가주마켓하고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laughs> 저는 코리아타운에 있는 어느 마켓하고도 지금 관련이 없는데 관련이 있으면 좋겠어요. 들어가서 쇼핑하는 거 좀 찍었으면 좋겠는데 관심 있으신 마켓은 <laughs> 연락을 주시고요. 자, 바나나 5개. 여담인데 바나나는 타겟이 싸더라고요. 그다음에 오늘은 제가 풋고추를 샀는데 굉장히 놀랐습니다. 이만큼. 지금 사실 세워보고 싶은 충동이 살짝 들긴 하는데 제가 얼뜻 보기에는 30개예요. 30개인데 2불 15전. 원래 이렇게 쌉니까? 미국의 고추들이 굉장히 맵거든요. 벨 페퍼 같이 그 피망 아니면 다 너무 매워가지고 이렇게 먹을 수가 없는데, 지난번에 이제 어떻게 하다가 집에 <laughs> 이게 사게 돼가지고 먹기 시작했는데 우리 큰애도 좋아하고 남편도 좋아하고 저도 그냥 이렇게 쌈장에다가 찍어 먹기가 너무 좋아서 금방 먹었어요. 오늘 고추 몇 개 먹을 거야 서로 말해. <laughs> 먼저 얘기한 만큼만 씻는 거야. 일단 감자를 한 5알 샀습니다. 이 흰 감자. 닭 날개를 냉동실에 좀 넣어놨거든요. 닭볶음탕을 좀 하려고 오늘 특이한 무를 봤어요. 원래는 이 미국에서 파는 무들이 이렇게 좀 커요. 제 종아리만큼 <laughs> 이렇게 큰 무가 이렇게 한 덩어리씩 있고 그런데 이거는 제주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팩에 넣어가지고 팔더라고요. 근데 이게 3개인데 2불 29전이에요. 그러면 한 3,000원 하는 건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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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따로 먹기가 좋을 것 같아서 이거 샀고, 한국 마켓에 가면 또 약간 사재기 해가지고 냉동실에다가 넣어놓고, 이제 아까 그렇게 고기같이 가끔 가다가 반찬 떨어지고 오늘 뭐 국도 하기 싫고 찌개도 하기 싫고 그럴 때는 이런 거 하나씩 꺼내 먹거든요. 이거는 무교동 낙지볶음, 매콤한 오징어 볶음. 역시 한국에서 만든 것들은 굉장히 매워요. <laughs> 굉장히 맵게 만들어서 이런 데다가 야채를 더 추가로 해야지만 그나마 맛이 조금 덜 맵고, 그리고 나중에 밥 볶아 먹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거는 항상 사다가 냉동실에 넣습니다. 사실 과자가 많이 나올 건데 이게 뭐 꼭 제 과자라고만은 할 수 없어요. 그렇다고 제 과자가 하나도 없다고 <laughs> 말씀을 안 드리겠는데, 원래 오늘이 올리비아 학교의 그 가족에 대해 패밀리 데이예요. 애들이 패밀리들이랑 같이 또 캠퍼스도 다니고 자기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또 보여주고 이제 뭐 그런 날인데, 올리비아 학교에 6시간을 차 타고 차를 운전을 해서 가던가 아니면 비행기를 타고 산호세를 가서 거기서 40분에서 1시간 정도 이제 우버를 타야죠. 그러면 이제 차가 없이 학교를 들어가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또 계속 우버를 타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걸어다니거나 버스를 타거나. 그래서 이제 어차피 차를 갖고 가야 되는데 애슐리가 못 가는 사정이 생겼어요. 다음 주에 이제 시험을 봐서 다다음 주에 대학원 시험 GRE를 공부해가지고 그거를 하느라고 자기가 이거를 금요일에 갔다가 토요일에 왔다가 일요일날 피곤해서 쉬고 그렇게까지 하기가 너무 촉박하다고 그래가지고 올리비아한테 가는 게 무산이 됐어요. 그래서 올리비아도 좀 미안하니까 이제 애슐리도 미안하고 나도 좀 미안하고 그래서 조그마한 박스에 얘가 좋아하는 것들 좀 넣어가지고 보내려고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쌀과자 좋아해요. 그래서 이런 쌀과자 보낼 거고, 새우깡 이거는 사실 제 거고요. 저는 새우깡이 갑자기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래도 튀긴 음식이라서 조금 살은 찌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고래밥이 사실 박스에 있는 게 더 좋은데 왜냐하면 부서지잖아요. 근데 뭐 어차피 박스에다 넣어서 보낼 거니까. 빼빼로가 이렇게 비슷한 거가 사실 일제도 있고 또 중국산도 있는 것 같고 그런데 저희는 좀 봅니다. 롯데 빼빼로. 그래서 이건 뒤에는 여러 가지 나라 말이 있네. 빼빼로를 3개를 샀고요. 그다음에 이제 애슐리가 반찬 중에서 이 검은 콩자반을 산다고 그러면서 지가 딱 이렇게 들었는데 이게 5불 53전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비싼데? 그러고 나를 이렇게 좀 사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좀 싼 걸로 사. 왜냐면 이 콩자반을 또 다 못 먹어요. 나중에는 좀 질려가지고 못 먹잖아요. 반찬을 다. 이제 취나물하고 고사리하고 콤보입니다. 이렇게 나물들을 한 가지만 놓으면 너무 많고 사람들이 그거 다 질려서 못 먹으니까 두 가지 내지 세 가지를 같이 넣으시더라고요. 이거는 6불 2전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거를 보면서 시래기 무침 이거 너무 비슷한가? 너 이거 안 먹지? 그랬더니 애슐리가 이거 먹는다고 그래서 일단 샀는데 5불 87전. 이런 나물 종류를 이 반찬으로 해놓는 데 중에서 저는 가주마켓 게 제일 입에 맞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보쌈속이에요. 보쌈속 3불 99전. 아시죠? 이렇게 물을 반찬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왜 이 무하고 생채, 무생채 거기는 약간 식초가 들어가서 그런가? 나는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 샀는데 내가 보쌈을 해서 먹겠다고 <laughs> 하는 그런 생각이 아니라 그냥 반찬으로 샀어요. 그 다음에 참고로 오늘 장본 거가 160불어치였어요. 160불 92전. 근데 그 중에서 큰 포션이 이제 이거가 차지하는데 고기죠. 아무래도 고기인데 고기도 조금 저렴한 고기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은 이 고기를 딱 본 순간 굉장히 마블링이 좋구나. 그래서 그 고기가 지금 28불대인 것 같고, 그렇죠? 28불 69전. 이거는 25불 54전. 좀 맛있게 생긴 그런 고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게 맛있게 보여가지고 제가 샀어요. 우짜짜짜짜.
이건 애슐리가 아마 먹으려고 샀는지 동생한테 보내려고 그러는지 꼬복칩. 옛날에 한동안 제가 막 과자 많이 먹을 때 꼬복칩 많이 얘기했었잖아요. 그때는 애슐리가 대학교에 있었기 때문에 못 먹었었어요. 근데 어쩌다가 이거를 먹고 나서 나한테 이렇게 <laughs> 맛있는 게 있었냐며 반찬 코너에서 애슐리가 보더니 자기 이거 좋아한다고. 그래서 내가 너 이거 다 안 먹을 건데? 그랬더니 아, 다 먹겠다고. 그래서 3불 87전. 사실은 이런 <laughs> 과자보다 이런 거 사주는 게 낫긴 하겠죠. 그래서 다시마 튀김을 샀고요. 아마도 이 작은 사이즈는 동생한테 보낼 거고 이 큰 사이즈는 <laughs> 지가 먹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샀고, 맛동산은 사실 이렇게 크면 잘 안 되는데 조금 작은 패키지로 이렇게 위에 끈다리 있는 그걸로 해야지, 이거는 달고 좀 딱딱하고 그래서 많이는 못 먹겠더라고요. 한 번에는. 오래간만에 보네요. 해태. 이거는 제가 타코야끼 볼 그래가지고 나왔는데 약간의 문어 맛이 가미된 그런 거겠죠? 타코야키를 내가 어디서 봤더라? 아, 제가 일본 음식 박람회를 초대를 받아서 갔다 왔는데 타코야키를 직접 거기서 해주는데 재료가 이렇게 오뎅처럼 냉동한 타코야키가 있어요. 그거를 그냥 에어프라이어기에 뒤에서 넣고 거기서 바로 빼더라고요. 이게 완전 아이디어죠. 이거를 언제 그걸 다 하고 있어. 그러니까 에어프라이기로 딱 하더라고요. 과자 중에서 누가 추천을 해달라 그러면 이걸 추천하겠습니다. <laughs> 누가 물어봤나요? 근데 가끔 또 뜬금없이 어디 갔을 때 누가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요즘에 과자가 뭐가 <laughs> 맛있냐고, 한국 과자가. <laughs> 저는 오감자 중에서 칠리 맛 이거 되게 좋아합니다. 오후에 가거나 그러면 막 깻잎 같은 것도 막 이렇게 좋은 거 다 골라간 것 같고 왠지 찌꺼기만 남은 것 같고 그래서 먹기가 좀 그런데, 이거가 오늘 2개에 1불이어가지고 그렇게 싸진 않아요. 어떨 때는 3개에 1불 할 때도 있는데 제가 깻잎을 일단 샀고요. 다운타운에 리틀 도쿄 마켓이 거기 한국분이 하는 한국 코리안 마켓인데 일본 마켓이 이제 바뀐 거기 때문에 일본식도 그대로 남겨두고 이제 한국분이 또 한국에서 갖고 오는 것도 공수해서 갖고 오는데, 거기에는 무슨 농협에서 이렇게 진공 포장을 해가지고 깻잎을 거기다 쫙 깔아놔요. 너무 신선하고 너무 상태가 좋은 거야. 한국에서 온 건데. 근데 어떻게 그렇게 포장이 딱 얘네들이 멀쩡하게 <laughs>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깻잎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다음에 이거는 애슐리가 간식으로 먹겠다고 지금 당근을 샀는데, 저는 사실 이 당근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약간 물이 져가지고 물컹물컹 하더라고. 오늘은 이제 처음으로 이걸 사봤는데 자연나라 쫄깃 담백 가문어라고 됐는데, 사실 이런 거 먹지 않으면 좋은데, 뭐라 해야 되나, 살로 가는 고루고루 살로 가는 그런 간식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먹고 싶어서 샀는데 말이죠. 야금야금 조금씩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냉동실에 넣고 먹으면 좋겠죠? 냉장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다음에 오늘은 명란젓이 세일이어서 일단 명란젓 하나 사왔습니다. 오양수산 명란젓 이런 거 이제 냉동실에 이렇게 넣어놨다가 만약에 오 반찬이 오늘 먹을 게 거의 없네, 별로 없네. 그래 우리 집에는 항상 상비 음식이 있어요. 뭐 요리하고 그런 거를 못 하는데 저희 애들 아빠는 항상 집에서 저녁을 먹기 때문에 제가 계속 저녁이 뭔가가 준비되도록 이제 신경 쓰는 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끔가다 고기가 이제 냉동이 되어 있는 거면은 한 5시쯤에 해동을 해가지고 자연 해동을 해서 이렇게 먹으면 좋고요. 그다음에 무슨 쭈꾸미나 그렇게 매운 거 그런 것도 되게 좋아하니까 그거 해도 되고, 명란젓 이런 거는 이제 냉동실에 몇 가지가 넣어져 있고, 김치는 항상 있고, 지금 현재로는 종갓집 김치만 먹어요. 왜냐면 그게 제일 맛이 입맛에 맞는다고 해서 일단 종갓집 김치를 먹는데, 종갓집 김치가 LA에서 가장 싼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한 팁입니다. 귀를 쫑긋하고 들으세요. LA에서 가장 종갓집 김치가 싼 것은 갤러리아 중에서 갤러리아 웨스턴하고 올림픽 아니고요. 버먼가 5가에 있는 갤러리아에 가면은 지금 김치가 쌉니다. 13불 99전인가? 14불인가 그렇게 사요. 차고에 있는 냉장고에 한 3개 정도, 3, 4개 정도는 항상 놓고요. 그리고 종갓집 김치 중에서 이렇게 팩에 든 거, 그 총각김치가 있습니다. 총각김치가 그 팩을 열기 전에는 쉬 가지는 않는데 혹시 먹다가 조금 이제 갔다 그러면 저는 총각김치를 또 쫑쫑쫑 쓸어가지고 어묵이랑 해서 고추장찌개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 총각김치도 항상 갈 때마다 미니멈 2개 정도는 항상 사가지고 냉장실에다 넣어놓고, 그다음에 열무김치, 거기 종갓집 열무김치도 맛있어요. 근데 열무김치도 마찬가지로 조금 가면은 <laughs> 걔는 다 찌개로 할 수가 있잖아요. 깍두기만 빼고 다 찌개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미리 많이 사다 놓습니다. 당근은 저는 이렇게 하나를 사가지고, 이거 산 이유는 닭볶음탕에 넣으려고. 이제 아까 애슐리가 열심히 들어가자마자 골랐는데 블루제이라고 이렇게 위에 태그가 있는 건데 이건 사실 그렇게 맛있을 것 같진 않아. 한번 먹어봐야지. 왜냐면 블루제이는 조금 더 무식하게 크게 생겼는데 이렇게 만져보면 껍질과 안에 내용물과의 그 공간이 좀 남아있는 거 있잖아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껍질이 두껍지만 너무 얘는 지금 되게 그냥 땅땅한 거고, 근데 그런 것들이 되게 맛있거든요. 근데 어떨 때는 블루제이가 아닌데도 레이블은 블루제이라고 해놓고 이파리 몇 개 꼬다리 해놓고 파는 경우가 있어요.
얘는 쉬어. 신데 이게 귤맛이죠, 사실. 아마 애슐리가 이거 시다고 뭐라 그럴 거야. 이거는 오이인데요. LA에는 오이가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우리 한국 오이 있잖아요. 그거는 거의 미국 마켓에서는 보기가 어려워요. 기다란 오이는 거의 없고, 이게 피클 오이라고 보통 해가지고 나와요. 이게 우리 한국 오이랑 그나마 제일 좀 비슷해요. 그래서 아작아작한 거고, Persian 오이라고 이것보다 좀 가늘고 좀 깨름하고 되게 연한 애가 있는데, 걔는 뭐가 문제냐면 금방 상해요. <laughs> 냉장고에 있을 때. 우리는 뭐가 좀 많이 빨리 상하는지를 잘 아는 게 냉장고에서 많이 상하거든. <laughs> 내가 사다 놓고 음식을 안 하고 좀 이렇게 하다 보면은 며칠 있다 보면 상하는 애들 있잖아요. 요즘에 어떻게 먹냐면 물을 많이 마셔야 되니까 이 오이를 넣어가지고 infused water를 만들어서 먹거든요. 라임도 해보고 오렌지도 해보고 레몬도 해보고 그 infused water 몇 가지를 해봤는데 오이가 가장 맛있어요. 그래서 이 오이를 그냥 겉에도 좀 껍질을 까고, 왜냐하면 물 안에서 이쪽으로도 좀 이렇게 즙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겉에도 좀 까고, 그래서 이렇게 채를 쓸어가지고 물 안에다가 통에다 중간에 넣는 게 있어요. 지금 없어서 못 보여드리는데 이 물통 안에 얘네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게 있는 게 있어요. 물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이 덕분에 요즘에 물을 좀 더 많이 마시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100불 이상을 사니까 요거를 99전 주고 크리넥스 모나리자를 3개를 이제 줬고요. 그래서 <laughs> 여기까지가 제가 가주마켓에서 쇼핑한 것들인데 160불 92전을 줬어요. 오래간만에 100불이 후딱 이렇게 넘었네요. 요즘에 좀 일주일에 한 번 장을 보면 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 장 본 게 일요일이었거든요. 일요일날 장 봐온 게 아직도 있긴 있어요. 뭐 냉동실에 제가 좀 육개장 팩, 육개장도 요즘에 이렇게 팩으로 나오더라고요. 뭐 탕 종류로 그런 것들이 이렇게 팩으로 얼려가지고 된 것들이 좀 나와서 그런 거 비상식량을 <laughs> 좀 넣어놓고 그런 게 지금 사실 있긴 있는데 제가 거의 일주일 만에 이제 간 거예요. 그래서 다음 일주일 동안 먹을 수 있죠. 사실 제가 오늘 사온 것들을 꾸준히만 활용을 하면 다 일주일간 먹을 수 있는데 지금 160불 들었어요. 그다음에 이제 나오면서 저희는 사실 식빵이 필요해서 저는 식빵을 사려고 가주마켓에 있는 베이커리를 갔더니 아까 그 시간이 10시가 좀 안 됐는데 식빵이 나오긴 나와서 저기 <laughs> 보이는데 빵들이 이렇게 캔캔이 보이는데 또 식어야 되고 쓸어야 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못 샀어요. 그래서 나와가지고 가주마켓에서 HK마트로 가서 HK마트 한국마켓 안에 케이크하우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케이크하우스에 갔더니 거기도 웬일인지 식빵이 없어서 어떻게 될게요? 왠가 다른 것들을 사게 되죠. 거기 또 시식코너가 있었어요. 시식코너에 쓸어놓은 밤빵이 너무 맛있어서 이런 밤빵을 사실 사놓으면 이거 그냥 다 먹게 됩니다. 문제입니다. 이거 이렇게 편집하다가 손이 가요 손이 가요 하다가 그냥 다 먹어요. 모닝빵인데 우리 애들은 이렇게 이런 플레인 모닝빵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딴 몇 군데에서 모닝빵이랑 또 케이크하우스 모닝빵이랑 비교를 해보면 애슐리는 이게 제일 맛있대요. 이게 제일 이렇게 입에 이렇게 쫄깃쫄깃하면서 이게 제일 맛있대. 다른 건 좀 드라이한 경우도 있거든요. 커피빵, 이거는 커피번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laughs> 맛있어요. 이거 속에 없을 걸 아무것도 맛있어서 이건 제 간식으로 샀고요. 이건 소보로 하나 샀고, 이렇게 많이 샀으니 이거 살이 안 찌고 배요. 호두 크림치즈, 호두 크림치즈. 저는 이런 거 좋아합니다. 이게 약간 쫄깃쫄깃하면서도, 그러니까 호떡은 약간 기름기가 있어서 좀 먹으면서도 죄책감이 들잖아요. 근데 이거는 기름기는 없는데 일단 이 안에 또 치즈가 들어가지고 <laughs> 근데 맛있어요. 쫄깃쫄깃하고. 그래서 오늘은 이게 제가 사온 전부의 마켓입니다. 그래서 얼른 또 고기를 <laughs> 냉동고에다 갖다 넣어야 되고, 이런 장본 비디오 좋으시면 엄지척 먼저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 구독하시고, 그리고 제 인스타그램 MyTopThings를 보시면 제가 사실 매일매일 나가서 뭘 먹긴 먹어요. 유튜브 비디오로 제가 만들지는 않고 무료로 가서 먹고 또 인스타그램에 포스팅하고 그런 것들이 있어요. 저의 그 데일리 라이프를 엿보실 수 있는 인스타그램 MyTopThings도 팔로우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